위안부 할머니 횡령 사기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윤미향 의원의 증거인멸 의혹이 갈수록 불거지고 있습니다. 윤미향 의원은 본인이 대국민 사기극을 벌인 것으로 의혹받고 있는 정대협을 지난해 정식으로 법인 청산 등기 신고를 내었고, 현재는 그 최종 절차로 주무관청인 외교부에서 청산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위안부 할머니들을 본인의 기득권 도구로만 사용하다가 이제는 국회의원 배지를 달기가 무섭게 증거인멸과 용도 폐기를 통해 자신의 추악한 과거 지우기에 혈안이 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법인 대표가 횡령과 사기 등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와중에 그 회사를 없애겠다는 것은 일반 상식으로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행태입니다. 실제로 법인 청산이 확정되면 의혹과 연결된 회사 장부 내역들도 사라지기 때문에 본인의 불리한 재판을 뒤집기 위한 수단으로 남용될 여지가 큽니다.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정대협은 정의연과 한몸인 단체임에도 불구하고 각각 별도의 사업활동을 했다는 의혹을 받았으며, 실제로 기부금 자체도 따로 모금하고 지출하여 보조금 중복 수령 등 논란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 상태로 정대협이 천사, 청산에 성공할 경우 앞서 지적한 증거인멸의 완성은 물론이요, 당연히 국고로 귀속되어야 할 잔여재산 처분에 있어서도 결국은 유사단체인 정의연으로 흘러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영리 사단법인은 일반적으로 회계 감사 의무 기준이 턱없이 낮고 부실 회계 문제 역시 사회적으로 꾸준히 문제 제기되어 왔던 사안입니다. 그런 느슨한 기준을 틈타 윤미향 세력은 온 국민을 대상으로 사기를 자행했으며, 정작 가장 위로받고 보호받아야 할 위안부 할머니들께서는 해방 후 여생마저 그들의 행태에 다시 한번 상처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대협의 청산 절차는 법적 책임 회피를 위한 윤미향 의원의 완전 범죄를 위한 종지부입니다. 위안부 할머니들과 국민들을 우롱한 것도 모자라 이제는 단물 다 빼먹은 정대협을 없애버려 최소한의 양심마저 저버린 그들의 행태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똑바로 답하십시오.
한가하게 필승코리아 펀드 구십 퍼센트 수익률 자랑하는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진짜 애국이 뭔지 설명하시기 바랍니다. 애국의 회복과 우선순위를 똑바로 직시하시기 바랍니다.